자, 다음은 웹의 요소와 원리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브라우저죠. 브라우저, 크롬 브라우저나 엣지 브라우저나 등등을 통해서 이제 인터넷을 이용하고자 할 때 주소창에 이제 검색을 하겠죠. 자, 그럴 때 내가 네이버에 들어간다. 그러면 네이버에 있는 내용들이 제공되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용자 컴퓨터에서 이제 웹 브라우저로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특정 정보, 예를 들어 뉴스를 클릭했다. 그러면 이 뉴스를 클릭함과 동시에 뉴스에 해당하는 내용을 제공해달라고 서버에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웹 서버에서는 뉴스에 관련된 내용이 저장이 되어 있겠죠. 이 내용을 제공을 합니다. 다시 요청에 대해서 회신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회신받은 내용을 요 브라우저라는 창을 통해서 표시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터넷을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방식으로, 이런 순서로 우리가 정보를 주고받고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때 여기 밑에 나온 것처럼 웹 브라우저라는 것은 이런 정보나 사진, 동영상 등을 주고받을 수 있는 도구로 이제 크롬이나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 파이어폭스, 엣지 브라우저 등등이 있겠고, 웹 서버는 이 상태에서 이제 브라우저로부터 요청받은 정보를 제공을 하는 그 기능을 하고, 그다음에 HTTP는 여기서 이제 요청을 하는데 누구는 여기 종이에 서서 이거 보여달라고 하고 있고, 누구는 어떤 메일로 보내가지고 달라고 하고, 형식이 모두 다 다르고 정해놓은 방식이 없으면 굉장히 정보를 주고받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하이퍼텍스트로 정보를 주고받을 때 약속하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정보를 빠르게 교환하기 위한 통신 규약이라고 합니다. HTTP라고 작성을 하게 되고, 실제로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을 할 때 여기에 HTTP 슬래시 두 개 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말이죠. 그런 식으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보가 제공되고 나서 이제 웹 브라우저에 어떤 화면에 이제 출력을 하게 되겠죠. 어떤 정보나 영상이나 사진 등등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네, 그걸 이제 표현을 하면은 이런 방식이 됩니다. 그런 말입니다.
네, 해당하는 부분을 그래서 이제 자세히 정리를 해보면, 비유를 통해서 정리해보면 HTML과 CSS, 자바스크립트가 각각 어떠한 역할을 하냐. 자동차로 따지면 이제 몸통에는 섀시에 해당합니다. HTML이 전반적인 뼈대나 구조, 골격을 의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CSS는 자동차의 이쁜 그 외형 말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걸 통해서 이용자들은 조금 더 편리하게 그리고 좀 안정적인 그런 느낌으로 이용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자바스크립트의 경우는 저 엔진, 건물로 따지면 엘리베이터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용자가 어떤 이벤트나 어떤 별 외부에부터 받는 그런 어떤 데이터를 요청을 했을 때 그걸 받아오고 또 보내는 그런 기능들을 전반적으로 수행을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